인생의 지름길이 따로 있을까요? 편한 길, 쉬운 길 찾아 헤매는 자들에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오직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만이 지름길이다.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길은 어떤 길이냐? 그 길은 정로다. 그리고 근실이 행하는 길이다. 이 길을 통해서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처럼 너의 실력을 키워라. 너의 인격을 도야해라. 너의 신앙을 더욱더 굳건하게 해라. 너희가 이것을 제대로 갖춰야 그 의자 위에, 탁자 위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고자 했던 그 축복을 든든하게 세워 놓을 수가 있는 겁니다. 전대미문의 축복을 받기를 원하십니까? 그렇다면 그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것, 그것은 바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인생에 지름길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기본기를 잘 갖추는 것. 나는 지금 나의 실력이라고 하는 지름, 기본기를, 나의 인격이라고 하는 기본기를, 나의 신앙이라고 하는 기본기를 잘 갖추었냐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